네, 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이십육 일 하루 영국에서는 어떤 이야기들, 어떤 이적시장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왔을까요? 이적시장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프랭크 램파드와 스티븐 제라드의 경쟁이 스코틀랜드에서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스코티시 선의 보도에 따르면요, 셀틱은 램파드 감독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올 시즌 셀틱은 레인저스에 밀려서 고전 중인데요. 현재 승점 사십육으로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스티븐 제라드 감독이 이끄는 레인저스입니다. 이십이 승 삼 무 승점 육십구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고 거의 우승을 확정지은 상태입니다. 현재 셀틱의 닐 레넌 감독은 엄청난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스코틀랜드 현지 언론들은 레넌의 후임으로 누가 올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차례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램파드와 제라드의 대전 감독판이 스코틀랜드에서 이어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웨스트브로미치가 제시 링가드 임대를 위해서 맨유에 문의를 넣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샘 알라다이스 감독은요, 링가드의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고요. 데리고 온다면 웨스트브로미치의 큰 힘이 될 것이라고 판단을 했답니다. 다만 이제 경쟁이 치열한데요. 웨스트브로미치 외에도 웨스트햄이 링가드 임대를 고려하고 있고, 이 링가드 임대 영입에 최우선 순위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웨스트햄은요, 프리미어리그 내 임대 규정에 좀 걸려있는 상황인데, 한 시즌당 한 구단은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는 두 명까지만 임대가 가능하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지금 이미 웨스트햄은요, 크레이그 도슨과 자이드 벤라흐마를 임대로 데려왔기 때문에 이들 중 한 명을 완전 영입으로 돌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야지 링가드를 임대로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외데가르드를 데려오기 위해서 아스널이 지불한 금액이 얼마라는 것을 데일리 메일이 밝혀냈습니다. 데일리 메일은요, 아스널이 레알 마드리드의 외데가르드를 임대로 데려오기 위해서 임대료 백팔십만 파운드, 그리고 주급 삼만 팔천 파운드, 오월 말까지 합치면 총 이백오십만 파운드의 임대료와 주급을 지불하고 외데가르드를 임대로 데려올 계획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현재 환율로 따지면요, 약 삼십팔억 원 수준입니다. 아스널은요, 지금 외질과 소크라티스를 다 계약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 종료를 시켜서 에프에이로 풀어준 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 푼도 못 건진 상태에서 또 외데가르드를 데리고 오려고 삼십팔억 원이나 쓰는 이런 상황입니다. 도저히 이제 아스널에게 이게 남는 장사인지는 모르겠고요. 현재 외데가르드는 아스널로 와서 메디컬 테스트를 끝낸 상태입니다. 현재 언론들은요, 이곳 시간으로 이십칠일에 외데가르드 영입 공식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애스턴 빌라가 허리를 강화했습니다. 올림피크 마르세유에서 뛰고 있는 중앙 미드필더 모르강 쌍송을 완전 영입했습니다. 임대료는요 천사백만 파운드 선이고요. 옵션이 모두 발동이 된다면 천오백오십만 파운드까지 오를 거라고 언론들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은 사 년 반입니다. 드디어 첼시의 오피셜이 나왔습니다. 아, 첼시는요 이십육 일 저녁 토마스 투헬 감독 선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일 년 반 계약을 맺었고요. 어, 투헬 감독은 마인츠, 도르트문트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을 거쳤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챔피언스 리그 결승까지 가서 준우승을 이끌었죠. 다만 선수단과의 불화 등등 여러가지 구설수에 오르면서 결국 파리 생제르맹에서 경질당했습니다. 아, 과연 프랑크 램파드라는 레전드 출신 감독을 내친 첼시가 투헬 감독을 선임하면서 어떤 변화를 보여줄 수 있을지, 어, 사뭇 기대가 됩니다. 어, 투헬 감독은요, 이곳 시간으로 이십칠 일 울버햄튼과의 홈경기에서 바로 지휘봉을 잡을 예정이고요. 이미 이십육 일 오후 훈련에서 선수들을 데리고 여러가지 훈련을 마친 상황입니다. 황희찬 선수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의 소식을 전문으로 다루는 웨스트햄 뉴스에서 황희찬 선수에 대한 소식을, 어, 보도를 했는데요. 현재 웨스트햄이 황희찬 선수의 임대를 놓고 라이프치히와 대화를 조금 더 진전시켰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독일 키커를 통해서 황희찬 선수의 임대 가능성은 상당히 보도가 됐죠. 지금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요, 세바스티안 할러를 아약스로 보냈고요. 안토니오 정도만 스트라이커 자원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커를 영입하기 위해서 일월 이적 시장에서 약간 스무 명에 가까운 스트라이커들에게 제안을 하고 그들의 구단과 협상을 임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스트라이커 자원 보강을 하지는 못했는데요. 라이프치히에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한 후 제대로 주전 경쟁을 펼치지 못하고 있는 황희찬 선수, 그리고 스트라이커가 필요한 웨스트햄이 이해관계가 좀 맞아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나오고 있는 보도들이 대화를 하고 있다, 협상 중이다, 뭐 이 정도의 어, 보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웨스트햄 외에도 독일의 마인츠 등도 황희찬 임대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웨스트햄으로 올지 안 올지는 아직 계속 더욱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적시장 브리핑 현지 시간 일월 이십육일자 브리핑 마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